안녕하세요, 글로벌 모터즈 육동윤입니다. 오늘 가져 나온 시승차는 볼보 자동차의 플래그십 모델 에스 구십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최상위 모델인 비식스 all-wheel drive Ultimate trim입니다. 비식스는 엔진 타입을 나타내고 사십팔 볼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차량 가격은 칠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연식이 변경되면서 백만 원이 올랐습니다. 다만 가격 인상은 큰 폭이 아니라 다행입니다. 테슬라에 비하면 귀여운 편이죠. 일단 시승차는 B 모델 라인업 중에서 최상위 모델입니다. 에스 구십의 모델 라인업을 살짝 짚고 넘어가자면 모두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엔트리급 엔진인 비파이브, 그리고 그 상위에 있는 비식스, 그 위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티에잇 모델이 있습니다. 비파이브 엔진 라인업에는 플러스와 Ultimate trim이 있습니다. 모두 전륜구동 모델이고요. 비식스 엔진에는 all-wheel drive 모델의 Ultimate trim만 있습니다. 최상위 모델인 티에잇 역시 all-wheel drive의 Ultimate trim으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크게 변한 부분이 없습니다. 토르의 망치라고 불리는 엘이디 램프가 약간 변형됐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원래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옛날에 볼보 디자인이 좋다고 생각하는 쪽이라 뭐 어쨌든 볼보의 인기를 생각한다면 지금의 디자인도 꽤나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볼보 차 중에서 가장 큰 자랑거리는 티맵이 아닌가 싶습니다. 볼보 자동차 코리아가 삼백억을 들여 에스케이텔레콤과 손본 거라는데요. 그냥 한국 사정에 맞는 내비게이션을 집어넣었다기보다 심혈을 기울여서 현지 고객들의 입맛에 맞는 통합 시스템을 집어넣었다는 거죠. 삼백억이라는 금액을 강조한 이유는 볼보 자동차 코리아가 그만큼 주도적으로 이 통합 시스템 개발에 앞장섰다는 거죠. 특히 볼보차 코리아는 음성인식 시스템인 아리아에 우리가 자주 쓰는 용어나 기능들에 대한 명칭을 추가 데이터로 입력해 놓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엉뜨 켜줘라는 줄임말 등인데 표준어 인식으로는 못 알아듣는 부분이지만 자주 쓰는 말이기 때문에 추가시킨 거죠. 인테리어는 전반적으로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강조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인테리어 감성만 놓고 본다면 벤츠나 비엠더블유, 아우디와도 견주어 볼만 합니다. 디자인 얘기가 나와서 말이지만 사실 예전의 볼보도 지금의 프랑스 차들만큼이나 평가절하된 브랜드이기도 했습니다. 평가절하됐다는 말은 원래 가성비가 좋았던 차라는 얘기도 됩니다. 볼보는 안전과 더불어 돈값을 충분히 하는 차였지만 디자인이 구리다는 이유로 고객들의 외면을 받았었죠. 예전에 볼보가 길리 자동차에 인수되기 전 에스 팔십 이그제큐티브라는 모델이 있었는데요. 이 모델은 고급스러운 소가죽 내장재에 뒷좌석에 와인 냉장고 세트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런 럭셔리 감성이 좀 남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뒷좌석 도어 핸들 부분에 있는 재떨이를 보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동을 걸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시승차 제원을 살짝 살펴보자면 이 차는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싱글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볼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고요. 엔진 출력은 삼백 마력에 최대 토크는 사십이 점 팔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모터 출력도 십 마력이 추가되고요. 천구백육십구 씨씨 배기량에 삼백 마력이라는 점만 보면 꽤 마초적인 성향인 것 같지만, 하지만 꼭 터프한 것만은 아닙니다. 변속기는 자동 팔 단인데 사십팔 볼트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연동돼 부드럽게 힘 조절을 합니다. 원하는 가속 포인트에서 펀드라이빙을 즐길 만큼 매우 빠르게 달려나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원상으로 짐작하는 퍼포먼스는 분명히 이끌어냅니다. 또 하나 이 차의 특징은 주행 모드가 별도로 없다는 것입니다. 보통 요즘 차들이라면 스포츠, 노멀, 그리고 에코 모드의 주행 모드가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데요. 에스 구십은 다양한 주행 모드를 광범위하게 아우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너무 싱거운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차의 제로백이 육 점 육 초라는 걸 생각하면 만만하게 볼 상대는 아니라는 거죠. 육 점 육 초라는 건 아, 웬만한 스포츠 세단과도 맞먹습니다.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팔 씨씨 배기량에 이백오십이 마력, 최고 출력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미터의 최대 토크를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육 초거든요. 시승차는 실제로 가속 페달을 어떻게 밟느냐에 따라 가속 성능이 달라집니다. 빨리 가고 싶을 때는 조금 과하게 밟고, 또 부드럽게 가고 싶다면 부드럽게 가속 페달을 조절하면 됩니다. 에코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 갑자기 차의 성향이 바뀌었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초기 반응은 일관적으로 부드럽게 가속을 지원하고요. 강력한 출력이 느껴질 정도로 묵직하게 치고 나갑니다. 차선을 이동할 때도 매우 안정적이고요. 고속에 접어들어서도 평안함은 이어집니다. 잡음이 조금 들리긴 하지만 이 정도 잡음도 못 참겠다면 전기차로 가는 게 맞습니다. 에스 구십 라인업에도 전기차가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모델은 티에이 All-Wheel Drive Ultimate trim입니다. 티에이 모델은 엔진과 모터의 시스템 출력이 총 사백 마력을 넘어간다고 합니다. 전기차로만 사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고요. 제로백은 사 점 팔 초에 달한다고 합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볼보의 철저한 안전 철학 때문인지 최고 시속도 그리고 운전의 재미도 조금씩은 양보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볼보가 설정한 값 때문인데요. 민첩함이 조금 덜하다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핸들링은 꽤나 정확합니다. 이십 인치 휠을 신은 데에서도 이유를 찾을 수 있고요. 사륜구동 시스템도 안정감에 한 몫을 더합니다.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승차감에서 조금 더 욕심이 생기긴 하지만 일반 세단이라고 생각한다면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입니다. 딱히 비교 대상을 생각해 보자면은 그랜저 택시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지금까지 볼보 에스 구십 all-wheel drive 모델을 타봤습니다. 삼백 마력의 출력에 전혀 답답함이 없는 주행감을 느꼈습니다. 칠천만 원에 기대할 수 있는 대부분의 편의 장비들이 기본으로 들어갔습니다. 만약 골프장에 가신다면 벤츠나 비엠더블유 그리고 혹은 아우디처럼 그런 brand value가 있는 차를 선호하지 않는다면 볼보의 에스 구십도 괜찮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최근 볼보도 brand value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차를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쩌면 벤츠 E클래스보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보다 더 개성이 돋보이는 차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글로벌 모터즈 육동인이었습니다.